예, 감정원장님,
네.
그 집값 담합 신고센터,
네.
어, 집값 담합 신, 담합 사례를 받고 이 중에서 위험한 행위를 했다고 합리적인 의심이 충분한 사례를 추려서 공정위나 수사기관 조사 또는 수사를 의뢰하려면 무엇보다도 부동산 거래 가격 담합 행위에 관한 정의와 명백한 기준, 처벌 근거가 있어야 어, 제재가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화면 한번 봐주시죠. 신고센터 홈페이지를 보니까요. 온라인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아파트 게시판, 현수막 등을 통한 가격 담합 및 조장행위, 부동산 매물 사이트 등을 악용하여 개업 공인중개사의 업무를 방해하는 행위, 가격 담합을 목적으로 특정 개업 공인중개사를 겨냥한 집단 항의 등 영업을 방해하는 행위를 신고 가능 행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격 담합 및 조장행위, 영업을 방해하는 행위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명확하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신고센터의 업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신고를 접수만 받고 통보만 하는 것이지 자체적으로 조사하는 것은, 것인지 불분명하고요. 감정원이 이를 수행하는 데 대한 법적 근거도 미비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죠, 원장님? 콜센터를 통한 신고 접수와 상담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데 현재 전담 인력이 한 몇 명 됩니까?
네, 다섯 명 정도 됩니다.
네. 아무리 온라인 접수가 원칙이라 하더라도 상담 인력이 다섯 명이라고 하면 너무 작죠? 그래서 너무 준비를 좀 없이 시작한 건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어쨌든 저 본의원 또 이런 부동산법, 저 중개사법 개정안을 제출했는데요. 이게 대해서 어 아마 감정원에서도 한번 같이 의논을 해보고 필요한 게 있으면 좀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국토부 김규현 토지정책관님 나와 계시죠? 어, 개정안이 검토했을 텐데 정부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예, 집값 담합 신고센터에 대한 법제화가 시급하다고 저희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원장님, 신고센터 운영에 관한 구체적인 매뉴얼이 필요해 보이고요.
네네.
신고 대상 행위 등에 관한 큐 앤 에이를 만들어서 국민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전담 인력의 확충이 시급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법을 함께 올릴 테니까요.
알겠습니다.
적극적으로 협조해서 하여튼 좀 할 수 있도록 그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됐습니다.
마이크를 바짝 대고 하십시오.
마이크 꺼졌어요. 감정원에서 공공지원 임대, 민간임대 연계형 정비사업 사업구역 선정 관리 및 지원 업무를 수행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 전환 정권에서 진행됐던 뉴스테이하고 공공 민간 임대 사업은 어떻게 다릅니까?
거의 큰 차이는, 네, 그렇습니다.
유사하죠. 어, 대신에 이제 임대료를 제한 없이 받을 수 있는 거하고 지금은 좀 영세 서민들 뭐 청년 신혼 이런 거 좀 하자 이런 거죠.
네네.
차이가 그죠? 그래서 이 사업은요, 뉴스테이 사업은 한 스물다섯 개가 그때 선정됐죠. 그죠?
네.
근데 이게 그동안에 밀렸던 그 지역마다 엄청나게 큰 단지들이 재개발하겠다고 한 십오 년, 이십 년 밀려 있었던 것이 시작이 된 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린벨트도 좀 풀어주고 또 이제 업자들한테 조금 유리한 입장이니까요.
네.
그래서 이 사업에 대해서 어쨌든 지금 그 이 사업이 됨으로써 여러 가지 효과도 있습니다. 그 지역이 새롭게 재건축도 되고요. 또 일자리도 엄청나게 어, 새로 늘어날 수 있는 규모가 되죠. 그래서 감정원에서 이게 대해서 계속 지원을 잘 해주고 있습니까?
어, 활성화에 대해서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쨌든 과거에 있었던 일, 일들이라도 정부에서 하기로 했으면 더 적극적으로 도와갖고 새로운 신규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과거에 해왔던 정책 중에서도 지금 지역에서 필요하다 하면 더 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감정원에서 노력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유념하겠습니다.
예.